저도 꿈 중에 하나가 올해는 좀 넓은 집으로 이사 가서 제대로 된 소파 하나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
네. 어. 맞아요.
네.
사실 거실에 딱 들어왔을 때 그 빛이 스며드는 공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소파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그 소파가 우리 집의 얼굴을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그 소재로 만들어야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특별한 브랜드의 소파를 가지고 왔잖아요.
네. 네. 이름이 클라우드로잖아요. 전 진짜 앉자마자 오, 이게 진짜 오, 약간 눕게 되고 요즘 그 쫀득쿠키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네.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laughs> 맞아요.
진짜 쫀득한 느낌?
<laughs>
굉장히 구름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이 어, 이래서 이름이 클라우드로구나 싶어 느껴지더라고요.
원래 우리가 집에 딱 와서요. 퇴근하고 나서 그냥 가방 터덜터덜 내려놓고 신발 벗고 막 먼지 묻어 있더라고 하더라도 매트리스는 안 올라가지만 이대로 그냥 소파로 그냥 올라가 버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저희가 백십 도 경사도 유지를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소파가 사실 굉장히 좁은 부분도 있어요.
음.
근데 저희는 넉넉하게 앉으실 수 있게 오십팔 센티미터 넉넉한 소파 이 너비까지 만나보시면서
루스인이라는 브랜드에서 이십 년의 안목을 가진 신 대표님이 직접 내장재부터 탄탄한 상품을 만들었다고요.
아,
네, 그래서
맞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만에 꺼지는 그런 소파가 아니라 앉으면 앉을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편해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소파를 보여 네.
네, 말랑한 정도라고 하잖아요. 그 경도 자체는 어느 정도냐면 미디움 소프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이 부분은 제가 지금 패브릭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가죽 제품 뭐 그래 뭐 발수 코팅 됐나 보지 하실 텐데 패브릭까지는 사실 어렵잖아요.
네. 음. 네.
발수 코팅도 제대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뭔가 가위, 제가 포크가 없어서 가위로 심지어 쑤셨는데도 이렇게 멀쩡한 거 보이시죠?
맞아요. <laughs> 요거야, 요게 포근한 느낌.
게다가 예, 포근포근.
네, 평생 쓰고 싶은 소파를 만드는 비결을 저희가 알려드릴 건데요.
네.
자, 저희는 이 겉포장도 진짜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얼마 전에 저는 케이크를 샀다가요.
음. 네. 음.
네, 케이크를 샀다가 띠지를 딱 떼니까 너무 볼품 없어지는 거예요.
아. 요즘 사실 그 논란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띠지 케이크라고 해서.
<laughs>
근데 저희는 사실 속까지 제대로 채운 제품이니까.
그렇죠. 속까지 그냥 아주 딸기가 꽉꽉 차 있는 그런 케이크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보이지 않는 내부에서 결정되는 소파는요, 다들 모르시는 부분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르기가 진짜 어렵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탄탄한 내장재를 가지고 이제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네.
보이지 않는 부분부터 먼저 챙기셔야 되는 게 바로 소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내장재 위쪽에요, 아주 풍성하게 마이크로 화이버 솜을 저희가 아주 많이 집어넣었기 때문에 약간 그 구름 같은 느낌을 만드는 게 바로 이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음. 와.
자, 그리고 겉가죽도요, 저희 요거 꼭 보셔야 됩니다.
네.
자, 기존 대비 저희 두 배나 더 두툼한 실리콘 가죽을 저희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방수, 방오 이런 부분들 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음.
인체에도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소재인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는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똑똑똑 떨어져요.
그냥 쑥쑥 흘러서 그냥 가는 거예요.
네.
흡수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뱉어내는 걸 보이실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그냥 마른 휴지 대볼게요.
네네.
우와.
다시 한번 마르.
우리 아이가 갑자기 기저귀를 내리고 쉬를 한다든지.
네. 아, 아찔해.
<laughs> 영광님?
제가 한번 이 사이를 벌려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우와.
저는 이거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여러분.
저도요. 우와. 자, 여러분 여기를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소파 매장에 가서도 이거를 꼭 보셔야 돼요.
네.
가성비 소파라고 해서 봤더니 여기는 그냥 부직포로 처리한 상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는요, 지금요, 얘를요, 모듈처럼 떨어뜨려 놔도 될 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 똑같은 동일한 소재로 그대로 쌓여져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음. 와.
자, 네, 여기 사이에다가 아이가 뭘 흘렸어요.
네, 그래서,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요? 탁 떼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바로. 맞아.
네.
관리하기도 너무 쉽고, 진짜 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이런 데 틈에 막 털 들어가고 막 먼지 끼고 이러면 관리하기 정말 어렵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희가 언제든지 분리도 되고 이게 독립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약간 이 방에서는 약간 요거 약간 이렇게 육 인용으로 구매하셨다가 약간 좀 인테리어 바꾸고 싶다 하신 분들은 그때그때 어 맞아
네. 음. 어, 집이 넓으신 분들은 요렇게 떼서 여기다가 그냥 중간에다가 협탁 같은 거 같이 넣으셔도 돼요.
맞아.
어.
그럼 훨씬 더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우리 가족은 사랑하지만 조금 떨어 거리가 좀 있으면 좋겠다 <laughs> 하신 분들도 살짝 이렇게 떼서 사용도 가능하지만 붙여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고, 제가 이렇게 잡은 김에 여기 살짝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희 지지대 부분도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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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희 여기 아래쪽에 소파 지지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지대 좋아요. 네.
여기에 지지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소파 구매하시면 이 아래쪽에 지지대까지는 기대를 못 하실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여러분, 요게 있어서 좋은 게 훨씬 더 이 지지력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소파 구매했는데 자꾸 소파가 꺼져요, 휘어요 하셨던 분들, 저희가 아래쪽에서 지지대 역할을 한번 더 잡아주니까 확실히 구매하셨을 때 왜 루스인의 우리 클라우드로는 이렇게 뭔가 푹 꺼지는 느낌이 없지?
맞아요. 음. 네.
오래오래 앉아도 왜 휘지가 않지? 저희가 안에 내장재도 훌륭하지만 한 번 더 아래쪽에 지지대까지 받쳐드렸다라고 보시면은 원단에서 이거를 흡수하는 게 아니라 뱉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안심하시고, 왜냐면 아이들은 그냥 본능적으로 그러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아이들 실수할 수밖에 없고 뭐 음식 흘리고 오줌 싸고 똥 싸고, 사실 오줌 싸고 똥 싸고 할 때 칭찬받을 수 있는 게 그때뿐인데 <laughs> 아이뿐만 아니라 우리 반려동물 친구들도 실수할 수 있죠. 특히 고양이 같은 경우 뭐 헤어볼을 토한다든지 발톱으로 계속 긁는다든지, 특히 반려동물 키우시는 가정은 다 여기다가 천을 덧대고 있거든요.
어. 어, 고양이. 맞아요.
가죽 소파 쓰고 싶은데 이 발톱으로 긁을까봐 못 써 하신 분들 저희 루스인으로 오신다면 발톱에서 어 저희, 제가 지금 손톱이 짧아서 우리 은경님께서 한번 긁어주실 수 있나요? 발, 발톱 대신 손톱으로 여기 좀 당겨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막 땡, 아, 막 땡기는 게 아니고 막 긁어도 괜찮더라고요. 어, 보세요. 여러분, 가죽 소재인데 이렇게 안심하시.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밥 먹을 때 어때요? 밥 먹다가 포크로 막 푹푹 쑤시기도 하고 막 긁기도 하고 막 긁는데, 여러분 진짜 제가 뭐 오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도 생채기 하나 안 난 거 딱 보이시죠?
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이건 가죽입니다. 우리가 신소재 가죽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에코 레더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음, 라돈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한동안 뉴스에서 라돈 라돈 얘기 너무 많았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가구가 집에 들어올 때 여러분 안심하고 들이시라고 제가 라돈 불검출 인증도 받았고요.
물, 커피, 음료, 심지어 아기가 토를 해도 괜찮아요.
아, 네.
네, <laughs> 그리고 두툼하게 저희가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내구성 자체도 더 좋은 가죽이다 보니까요.
음.
우리 기존의 인조 가죽의 단점을 보완한 신소재 가죽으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가 튼튼한 내장재 보여드렸었잖아요.
음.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거는 매트리스의 심장, 소파의 심장은 폼이에요, 폼.
네. 폼.
폼이에요.
음.
이게 폼이 진짜 단단하고 밀도가 좋아야 그래야지 안 꺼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 삼 분만 앉아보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 잘 모른단 말이에요.
음. 맞아. 음.
근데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왜 쓰는 소파가 일, 이 년 만에 꺼졌을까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면은 되게 알록달록한 제가 요거 요거 색종이 이렇게 잘라왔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우리가 매트리스, 아, 요 소파를 쓰다가 딱 잘랐는데 이렇게 만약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어, 이거 이거.
음. 조각조각 난 걸.
네, 조각조각. 이게 뭐냐면, 네, 우리가 매트리스를 만들거나 소파 그 폼 자체를 하나로 통으로 만들고 나서 자투리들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네, 그런 자투리들을 모아서 만든 재생 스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얘네들은 여러분 통입니다, 통.
음. 통으로.
통으로.
어?
이렇게 가루가 아니라, 어, 이렇게 가루가 아니라 저희가 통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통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음. 네. 음.
이게 단단하겠죠. 그리고 하나로 만들어졌다 보니까요, 꺼짐 자체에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와. 네.
어,
그치만 저희 제품 골드폼이라고 해서 사십 킬로그램 이상, 우리가 킬로로 쟀을 때 사십 킬로그램 이상의 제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 킬로그램 이상. 어. 네, 요새 패브릭 자체를 되게 좋아하시는 이유가 진짜 편안한 것도 있고, 그리고 손예진 님이 패브릭 소파 비슷한 거 사용하신대요.
네. 어. 아, 진짜?
네, 그래가지고 네, 난리 났어요.
연예인, 역시 연예인. 좋은 거 쓴다.
네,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 그냥 패브릭 소파가 아니라 여기 백십 도에 기대는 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누워버리면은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소파는 막 움직이고 해야 되는데 그냥 나는 가방이랑 같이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 앉고 싶은 공간이 되는 거죠.
나 이거 너무 좋아. 와, 진짜 근데 보통 소파 잘
자, 한 명이 이렇게 해서 그냥 쑥 누워도 어, 지금 딱 저희 하나, 이 소파 하나에 정말 다 차지할 정도로 되게 편안하게 누워 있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코너 소파의 장점은요. 보세요, 여러분. 저도 누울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코너 코너 하는구나. 네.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티비를 이렇게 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요새 흑백 그거 많이 보던데.
맞아.
<laughs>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죠.
응, 어.
근데 이렇게 독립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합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근데 저희가 지금 육 인용 사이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맞아요.
요 가운데 코너 부분만 싹 빠진 게 사 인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집은 어, 뭐 내가 혼자 살아서 어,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하신 분들은 사 인용도 굉장히 괜찮지만, 오늘은 가격 차이가 사실 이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육 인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넉넉하게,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코너만 따로 또 방에다 두고 싶어요.
네. 요거, 네. 맞아요. 아, 네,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해서 지금 코너 소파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은요, 원래 조금 예산이 부족하면은 약간 이제 일자형 소파를 많이 구매하시는데, 지금 제가 왜 이렇게 누워있냐면요, 여러분, 이게 <laughs> 그게 아니에요.
네.
저희가 뭔가 버르장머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어, <laughs> 누군가를 딱 집에 초대했을 때 사실 그냥 일자 소파 같은 경우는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없기도 하죠. <laughs> 맞아.
손님 같은 경우는요.
맞아, 맞아.
어, 보면은 보세요. 이렇게 만약에 일자만 있으면은 이대로 그냥 고정해주세요, 피디님. 그러면 이렇게 항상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어. 어, 나 괜찮아.
아, 그렇구나.
밥 먹을래?
어, 아, 그럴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근데 가족들끼리도요, 약간 어색한 가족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
음. 맞아요.
어, 사랑하지만 아빠랑 약간 어색할 수도 있고 하잖아요.
사랑하지만 어색한 사이가 있죠.
근데 항상 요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자, 한 명이 여기 있으면 되게 편안해지는 거예요.
네. 맞아. 어, 그래. 그래.
시선 자체가 엄청 편안해지죠.
차라리 이렇게 대화하기도 편하고.
어, 맞아요.
음?
약간 거리감도 <laughs> 생기고, 음.
그러니까 주변 시야에 계속 걸리니까 계속 신경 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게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요.
어.
어떤 사람은 여기 앉아있기도 하고, 음, 그리고 어, 이렇게 이게 이게 진짜 맞잖아요.
앉아있고.
여러분. 원래 이게 맞잖아요. <laughs> 그렇잖아.
맞아. 이러고 있죠, 보통.
어, 이런 느낌이 맞잖아. 이렇게 티비 보는 게. 한 명은 여기 있고 뭐 시켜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어, 이렇게 리모컨 막 돌리고 하는 게 맞는데, 이런 부분이 다 이게 불편하면은 못 기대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이렇게 보면. 네.
근데 지금요, 딱 기대도 여기가 편안한 느낌이고요.
맞아요. 네.
저도 지금 여기 등받이 자체가요, 저희가 여기에 진짜 많은 마이크로 화이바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와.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희 클라우드로 같은 경우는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아래쪽에는 약간 소프트 미디움으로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누르면은 쓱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음? 와.
이게 바로 구름 같은 그 느낌을 만들어주는 마이크로 화이바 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asps>
보세요, 여러분. 쑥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용.
네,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바로바로.
솜이 꺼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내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등받이로 딱 기댔을 때도 보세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쓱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편하잖아.
이 각도가 진짜 매직 각도예요.
그니까 내장재가 풍성하게 들어간 듯 하는데 진짜로 아낌없이 넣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 백십 도도 있지만 요 반려동물 전용 소파 구매했더니 막 이삼백만 원씩 뭐 오백만 원씩 넘어가거나 아니면 그냥 진짜 싼 거 사서 그냥 계속 갈자 하려니, 아 그것보다는 그냥 제대로 된 거 구매하시면은 저희가 실리콘 가죽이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저희, 저, 저희가 긁어도 괜찮지만 반려동물이 긁어도 스크래치 걱정이 없거든요.
어, 완전. 응. 네. 응.
그러니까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좋은 추천이기 때문에 실리콘 가죽도 좋고요, 패브릭도 좋고요. 사실 둘 다 좋아서 고민 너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이건 취향 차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사실 색상은 비슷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한 번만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아이 키울 때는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어떤 집에 갔는데 그 집에 이제 천연 가죽 소파를 딱 사놓은 거예요.
음. 아, 벌써 머리 아파.
되게 비싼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딱 집에 돌아왔을 때, 아, 언니 우리 집에는 제일 비싼 게 소파야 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네.
근데 우리 아이가 항상 안 그랬는데, 그러지 않았는데 갑자기 그날따라 갑자기 토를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근데 <laughs> 그걸 어디다 했냐면 정말 짜증나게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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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예요.
틈에? 아. 와.
가죽은 숨을 쉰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비싸겠지만 어, 근데 그 부분 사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토를 한 걸 제가 딱 보고 나서요, 갑자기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싶은 거예요.
음? 어떡해. 뇌정지가 오는 거지.
그러니까요.
네.
근데 여러분 바로 스며든다 생각해보세요. 이게 토여서 약간 그랬지만 이게 시야였다고 생각해보세요.
아우. 아우.
너무 끔찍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정말 정말 미안하다고 진짜 사과를 거의 한 진짜 스무 번 넘게 하고 나왔던 경험이 진짜 실제로 있거든요.
맞아.
어, 하필이면, 하필이면 왜 가죽을 보완한 신소재.
하필이면이라고. 아, 맞습니다.
신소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뭔가 방수라든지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특별히 저희가 이제 방송 시간대가 십오, 저희가 백십 도 각도를 이상적인 각도 맞춰드렸기 때문에 편하고.
음. 보세요. 저도 기댈게요. 이렇게 싹 이렇게 나 기대, 아니 기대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 보세요.
아, 그렇게? 아, 알겠습니다. 네.
머리 기대기가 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데서 보면은 우리가 여자랑 남자기 때문에 앉은 키가 다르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래서 위쪽에 너무 낮거나 너무 높으면은 그러면 이렇게 쭈구리처럼 이렇게 해서 소파를 샀는데 어깨가 계속 아픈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이렇게 되잖아.
어, 근데 이 친구는요, 구름처럼 이렇게 기댈 수 있는 딱 적-, 적당한 높이고요.
와.
뒤쪽에는 이게 정말 푹신한 소재이기 때문에 마이크로 화이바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솜이라서 진짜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 육 인용 코너 소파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이유가요.
네.
자, 이거예요. 만약에 부부인데 우리 집은 소파 작은 거 사야 될까라고 고민하셨다면 지금 여기서 누워보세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저도 이렇게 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누워볼게요.
이거예요.
어우, 나는 그니까 못 눕죠.
어, 둘이 어떻게 누워? 못 눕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티비를 보는 거예요.
와.
어, 이게 진짜 딱 이상적인 집 아니에요?
여기에 우리 강아지.
이십 년 가구 쇼룸만 이십 년 동안 운영을 하셨던 대표님이 네, 그 안목을 가지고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 안목으로 내가 직접 이 내장재부터 탄탄한 거.
와.
아니 왜 잘라보니까 재생인 거야?
맞아.
재생 스펀지인 거야? 이거 안 써 있거든요, 여러분.
응?
그래서 가격대로는 소파를 절대 나눌 수가 없는 게 소파는 정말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응?
안에 겉포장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진짜 모르거든요. 어, 알려주는 데가 없어.
맞아요. 맞아요. 사람도 똑같이 겉모습만 멀쩡한 사람이 있고 속까지 꽉 찬 사람이 있잖아요.
응.
그런 것처럼 정말 진국인 사람을 만났다. 정말 진국인 소파를 만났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대표님도 진짜 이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소파를 거쳐 가셨겠어요. 이 소파 저 소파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파도 있을 거고 그때 유행했던 디자인도 있을 텐데 결국 오래 살아남는 소파가 뭔지를 아시고 선택을 하신 거거든요.
맞아요. 응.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뭐 일, 이 년 쓰고 말 소파를 살 거면 다른 거 구매하셔도 돼요.
응.
그렇지만 한번 구매했을 때 제대로 오래오래 써도 더 편안하고 꺼지지 않는 소파를 사고 싶다 하신다면 저는 오늘 루스인 클라우드로가 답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우리 딱 소파는 쉬는 공간이고요. 여기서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누워야, 누워도 편해야 되고요.
음, 맞아요.
기대도 편해야 돼요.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전부 다 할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우리 효찬매님께서 와이프한테 쫄라야겠네라고 하셨는데 좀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 효찬님, 효찬님 맞나? 효찬매님?
네.
효찬매님, 허락보다 용서가 쉬워요.
<laughs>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허락을 기다리는 것보단 용서가 쉽다. 이 정도 아시겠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아마. <laughs> 허락보다 용서가 쉬우니까 구매하세요.
네. 자, 그러니까 요거는 받아보시면 근데 정말 네, 후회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딱, 어, 그거 이거 한 오십만 원이면 살 수 있는데 뭐 이 가격을 주고 샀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내장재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사십 킬로그램대의 통폼으로 제작이 됐는지 그 부분을 보셔야지 내가 진짜 앉아있고 누워있는 소파가 얼마나 편안하고 쫀쫀한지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착석감은 되게 편하잖아요.
진짜 계속 눕고 싶고.
이렇게 이게 진짜 클라우드로 구름으로 가자. 우리 가자 여기로.
맞아요.
어.
제가 사는 곳이 구평 원룸이라 이거를 들여놓지 못하는 게 너무나 큰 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너무 부러워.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저 열심히 해서 좀 큰 집으로 가서 이거 사고 싶어.
네.
나, 나는 패브릭으로 집에다 들여놓고 싶어.
패브릭으로.
어.
그치, 그치. 나는 그러면은 나는 이제 아이가 아직은 뭘 흘릴 나이니까 나는 요거로 할래.
음. <laughs> 네.
어, 나는 가죽으로 할래.
가죽으로. 더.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빛이 스며드는 공간이란 뜻이라서.
음, 음,
근데 사실 빛이 가장 많이 스며드는 곳은 사실 침실도 아니고 거실이잖아요.
음. 거실이에요.
네.
그 거실의 그 얼굴이라고 하는 바로 그 소파입니다.
맞아요.
그럼 다시 딱 내가 소파를 알아볼 때 만약에 원점으로 돌아서 소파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집의 얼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우리 집안에서 가장 큰 공간이 어디예요?
거실이죠.
거실이죠.
음.
근데 그 거실에 가장 큰 가구가 뭐예요?
소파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소파 잘 골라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첫 번째로 딱 어떤 사람이 오든지 우리 집에 있는 소파가 가장 먼저 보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라이프 스타일이라든지 스타일을 먼저 엿볼 수도 있으니까 와, 이 집은 되게 좋은 가죽 쓰는구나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네. 그니까.
네.
근데 저희가 일 년 내내 관리가 쉬우니까 어, 가죽인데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했지?
음. 음.
이 집 진짜 부지런한가 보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까지 들은다니까?
근데 이걸 확인하시고요.
맞아요.
겉부분까지 전부 다 확인하신 다음에 이런 이음새 부분들까지 전부 다 제대로 되어 있는 체크해 보시면은 아마 이 가격을 놓치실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루스인과 함께했던 쇼호스트 영광이었고요.
네, 저는 쇼호스트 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